이번 시간에는 git의 branch 개념을 이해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지난 강의 요약을 잠깐 해드리면요. Git clone, 원격 저장소 복사해 오는 명령이에요. Add, stage에 작업한 내용을 추가하는 거. 그 다음에 commit, 저장이라고 했죠. stage에 있는 것들만 commit이 됩니다. 그리고 push는 원격 저장소 GitHub에 업로드하는 명령이라고 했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저장이 됐다가 작업한 내용이 마음에 안 들어서 다시 엎어버리고 싶을 때, 코딩을 열심히 하거나 뭔가 작업을 했는데 마지막으로 돌아가고 싶을 때는 코드 뭉치 버리기를 선택할 수 있다고 했죠. 이번에는 지난 시간에 여기까지 배웠고 이번 시간에는 branch를 이용해서 기능 변경하는 거에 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저장소를 보시면은 마스터라고 되어 있는 요 제가 commit이 4개가 있어요. 이게 요 지금 branch라는 게 있는데 아직까지 안 배웠었죠? 하여튼 제가 뭔가 처음 시작해서 commit을 4번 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hello md라고 하는 파일이 있는 것 같아요. 파일 상태 보시면 제 이 hello md라는 게 요 hello md 보시면 제가 명령어를 이렇게 적어 놨는데요. 이럴 때 있죠? 이렇게 내용이 있었는데 그 개발자든 디자이너든 이런 일 종종 있어요. 좀 한 단계 되돌아가서 다 작업을 다시 하고 싶을 때, 이럴 때 있죠. 아니면 이거는 기능을 다시 구현하고 싶은데 기존 거를 지우고 하고 싶어요. 근데 좀 불안하죠, 지우기가. 보통 개발자들 이런 거 주석 처리를 합니다. 뭔가 자바스크립트였다면은 이런 거를 뭐 이런 식으로 주석 처리를 해요. 주석 처리를 하고 나서 다시 내용을 새로 쓰는 거죠. 근데 이런 건 이제 되게 지저분하게 되고 별로 좋지 않은 거니까 우리는 이제 어떻게 새로운 기능을 개발할 수 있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이 commit log가 지금 4개가 있는데, 아, 이거 되돌리기 필요 없으니까 버릴게요. 버리기. 원래대로 돌아왔죠? Commit이 있는데, 자, 우리는 이 변경 내용 되돌리기 이 부분이 필요가 없어요. 아, 여기부터 여기에서 다시 새로 만들었으면 좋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여기로 되돌아가기 전에 뭘 하느냐? Branch라는 걸 하나 만들 수 있습니다. 여기 우클릭을 하고요. Branch가 여기 있다. Branch. 현재 commit으로부터 branch를 생성할 수 있는데 제가 버전 2라고 할게요. 그러면 지금 갑자기 버전 2가 활성화됐죠? 그리고 이 마스터는 위에인데 버전 2가 아래에 생겼어요. 자, 보세요.
이 branch라는 건 뭐냐면은요, 이전에 마스터에 있는 내용을 일단 내버려 두고 여기부터 이 commit으로부터 새로 개발하고 싶을 때 다시 시작합니다. 게임이라면은 아, 여기서 뭔가 마음에 안 들었어요. 다시 해야 될 것 같아. 일단 되돌아가고 다시 시작할 거잖아요. 그게 이제 요 branch를 만드는 겁니다. 자, 보세요. 제가 여기서 지금 더블 클릭하면 지금 마스터 상태예요. 자, 이렇게 생겼죠. hello md가. 그러면 아이고, 이 상태에서 버전 2를 더블 클릭하면은 버전 2로 돌아가요. 그러면 없어졌죠? 작업한 내용만큼이 되돌아갔어요. 이 상태 save 돌아간 거예요. 이거를 원래 checkout이라고 합니다. Git에서는 이 commit으로 돌아가는 거를 branch 혹은 commit, 이게 branch 표시거든요. 지금 master branch는 여기에 있고 버전 2 branch는 여기에 있는데 특정 branch로 돌아가는 거를 checkout이라고 해요. 원래 checkout이라는 명령을 해야 되는데 sourcetree에선 그냥 더블 클릭만으로 굉장히 쉽게 바뀌어요. 보세요. 다시 돌아가 보면 이 내용이 살아났죠. 그 파일의 내용 되돌리기가 현재 추가한 마지막 commit에서 추가한 건데 내가 버전 2로 가면은 어떻게 되느냐? 없어져요. 그 내용이 없어지죠. 자, 여기서 이제 새로 작업을 하는 겁니다. 아, 내가 할 거 그거 아니었는데 내가 할 거는 branch에 대한 내용이었지. Branch 변경하기, branch 생성, branch란 기존 내용을 유지한 채 새로운 변경사항을 작성, 새로운 기능, 뭐라고 할까요? 유지한 채 새로운 내용을 추가하고 싶을 때 사용한다. 이걸 branch라고 해요. 왜 branch인지는 다음 시간에, 조금 이따가 볼 거예요. checkout, 특정 branch 혹은 commit으로 돌아갈 수도 있는데요. 으로 돌아가고 싶을 때 사용. Sourcetree의 checkout, branch 이름을 더블 클릭하는 것만으로 checkout 가능. 이렇게 만들었어요. 저장했죠? 잘 보세요. 이제부터 우리가 버전 2에서 작업을 하잖아요. 이렇게 지금 동그라미가 하나 붙어 있죠. 여기에 이 동그라미가 지금 우리 버전 2에서 작업을 하고 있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이렇게 현재 작업 중인 branch는 가상의 작업 공간이에요. 근데 한 번에 하나의 branch에서만 작업을 할 수 있고요. 요거를 우리는 현재 branch 또는 head branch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우리 commit하지 않은 변경사항이 생겼죠.
자, 요거를 제가 올려요. 올리고 commit 합니다. 뭐였죠? Branch 설명 추가. Branch에 대한 설명을 추가했죠? Branch 및 checkout 설명 추가. Commit을 합니다. 잘 보세요. 여기가 되게 중요해요. 딱 클릭해 보면 이제 어떻게 뭐가 생겼어요? 가지가 생겼죠. 버전 2와 master. Master로 되돌아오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그냥 마스터 더블 클릭하면 이게 코드죠. 자, 되돌리기 내용이 그대로 있어요. 그 다음에 깜짝 놀랄 필요 없어요. 버전 2 다시 클릭해 보면 이 내용이 그대로 들어있죠. 이게 이제 우리가 branch를 사용하는 이유예요. 나중에 그러면 이렇게 하다가 사실 이 master branch라는 거 있죠. 아무것도 안 만들면은 master branch가 하나 생겨나는데 이 master branch는 뭐냐면은요. Master branch는 기본 branch고요. 원래는 여기에는 최종 버전 master branch는 항상 그 마지막 정상적인 예를 들어서 버전 1.0 이런 그 최종본은 항상 마스터에 들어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디자이너라면은 우리의 고객한테 전달해야 될 작품이 마스터에 있는 거고요. 원래는 일반적으로 이렇게 branch에서 작업을 해주는 게 일반적이에요. 혼자 한다면 큰 상관없죠. 여튼 마지막에 우리가 이제 뭘 해주냐면은요. 비교를 하는 거예요. 이 둘 중에 혹은 둘의 내용을 합쳐서 합치는 최종 마스터로 병합하는 과정이 생기는데요. 그걸 우리는 머지라고 합니다. 일단 머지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할 거고요. 우리 이번 시간에 배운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특정 commit으로 돌아가고 싶을 때 그 commit으로부터 그 해당 commit에서 branch를 먼저 생성을 해요. Branch를 생성을 하고 작업을 합니다. 작업을 하고 그러면은 이렇게 가지가 뻗어나오게 되죠. 그래서 이걸 branch라고 부르는 거예요. 마지막 단계 계속 commit commit 한 다음에 우리가 뭐를 할 수 있냐면은 다시 병합이라는 걸 할 수 있는데 병합은 다음 시간에 한번 다뤄봅시다. 문서 내용 한번 읽어보시고요. 그 다음에 궁금하신 거 나중에 질문해 주시면 되겠네요.